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야, 앞에 원래 물이 꽉 차가지고 이 낚시하기 기막힌 동네인데 앞에 물이 있고 뒤에 산이 있고, 예, 집이 있고 터가 400평이 넘습니다. 예, 집 뼈대도 야무네요. 지붕은 양철 지붕으로 해갖고 멀리서도 딱 표신하게 딱 보입니다. 예, 벌겋게 보신하는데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문무대왕면 권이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권이리 하면은요, 여러분들 산딸기가 정말로 유명하거든요. 이 위쪽으로 해갖고 딸기밭이 정말로 많습니다. 예, 그런 데 위치한 권이리 저수지 바로 위에 위치한 촌집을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 전국에서 매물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예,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문무대왕면 권이리 지목대 농림지역입니다. 면적은요, 여러분들 402평입니다. 예, 그리고 집은요, 여러분들 12.5평이고요. 예, 주구조 같은 경우는 예, 목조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태어난 날짜가 이거 좀 오래된 집입니다. 옛날부터 있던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태어난 게 해방 전에 야가 태어나가지고 해방을 맞았네. 1944년생입니다. 야, 나이 제법 많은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추천하는 거는 글램핑장, 오토 캠핑장, 예, 와, 체험장까지도 가능하겠어요. 왜? 앞에 예, 지금 쓸 수 있는 땅 쪽에 예, 국유지에 예, 유지가 좀 붙어 있고 그 앞쪽으로 저수지가 기가 막힙니다. 이 권이리 한번 와보신 분들은 야, 저수지 좋다 이 말이 당연히 나오고 위치도 좋다라는 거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집 보이시죠, 여러분들? 1944년도에 태어난 집입니다. 예, 뼈대도 있고 주방도 있고 방 2개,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집이 이렇게 산자락 바로 뒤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옆쪽에 보면 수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오시면요, 원래 대나무 밭이 되게 많았는데 주인분께서 대나무를 정리를 싹 해 놓으셔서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 앞쪽에 저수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수지 표시나죠? 원래 여우에까지 물이 다 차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뭐 공사를 하는지 물을 다 빼놓은 상태예요. 자, 저수지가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쭉 다 있습니다. 저수지 이렇게 큼직하게 길을 옆으로 끼고 있는데 이 도로가 지금 현재 지적도상 도로도 있고 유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수지가 잘 보이고 바로 앞에 이렇게 길을 잘 물고 시골집이 있습니다. 경계 찍어 드릴게요. 이 전봇대 뒤쪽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쭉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쭉 뒤로 갑니다. 저 집 뒤쪽으로 해갖고 여기 깨끗하게 정리하는 부분 보이죠? 이렇게 이 부분 전체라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집은 여러분들 뼈대만 보셔야 돼요. 방향하고 위치는 진짜 좋습니다. 와, 으쌰.
이렇게 자, 되어 있습니다. 옆에 옛날 주방으로 썼던 부분이네요. 자, 이렇게 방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또 주방 쪽 한번 볼까요? 자, 완전 옛날 거죠. 이 뼈대만 놔두고 다 다시 해야겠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자, 뒤쪽 경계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예전에 사용을 했습니다. 와, 진짜 석가래 깨끗하게 살아있네. 석가래 잘 살아있다. 자, 이렇게 뒤쪽으로. 손질을 몇 번 하셨었어요. 표시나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땅도 넓고 활용하기 좋고 야외 수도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야 당연히 되어 있고요. 예, 지금 현재 끊어놓은 상태지만 신청하면 당연히 전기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위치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구입하셔갖고 요새 뭐 캠핑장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땅평수 대비 금액이 정말 좋게 나와 있으니까 요거 활용하셔가지고 캠핑장도 한번 해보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글램핑장도 해보시든지, 예, 너무 큰 거 말고 요 정도 크게 갖고 딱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비 많이 오고 나면 앞쪽에 물 차고 나면 정말 view가 이쁩니다. 예, 저도 이제 이 권이리 쪽에 몇 년 전에 올라오고, 야, 동네 좋다 했는데 이렇게 또 물건이 나와 있네요. 자, 시골집이 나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러면은 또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